반갑습니다. 네, 우리 동기 또 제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아, 목사님 교회에 이렇게 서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부럽습니다. 저도 이렇게 문영원 목사님처럼 좋은 담임 목사님을 제가 모시고 싶은데 <laughs> 여러분들이 부럽고, 또 우리 사모님 어디 계세요? 오래간만에. 아, 네, 사모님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너무 오래간만에 뵈서 어, 너무 반갑고, 네. 여러분들 제가 친구 동기 목사라서 그런가 성도님도 처음 뵀지만 아, 마치 제 성도 같고 또 여러분들 함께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벌써부터 이렇게 마음속에서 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네. 말씀을 위해서 잠깐 함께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요셉에게 주셨던 은혜 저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인생의 많은 굴곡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붙들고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단 한 번의 예배고 말씀이지만 성령께서 깊이 역사하셔서 저희들 마음속 깊숙이 아, 정말 아직도 열리지 않는 그 아픔들, 회복되지 않는 어려움들 터치해 주시는 귀한 성령의 집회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드디어 요셉이 총리에 올랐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을 보니 그가 누린 영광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그의 회복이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바로는 자신의, 자신의 인장 반지를 요셉에게 맡겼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성도님들이 또 혹시 실수하셨는지도 모르겠고, 아니면 부모님들이나 주변의 친척분들이 많은 사고 사건에 <laughs> 이런 비슷한 경험들 하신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인감증명, <laughs> 인감도장의 <laughs> 그 놀라운 권능이 있죠. <laughs> 그런 것처럼 아, 이 바로 자신의 자, 바로 왕 자기가 이 인감증명을, 인감 그 도장을 마치 맡긴 것처럼 인장 반지를 요셉에게 맡겼습니다. 그에게 귀족의 옷을 입히고 버금수레에, 두 번째 버금가다라는 건 두 번째 수레죠. 좋은 수레에 태워서 무리 앞에 행진하고 또 무리 보러 다 엎드리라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처럼 만인지상, 그렇죠? 일인지하라는 그 말이 기억나는 것처럼 요셉보다 높은 것은 자기 보좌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도저히 믿기 어려운 일이죠. 아, 신데렐라 같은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하룻밤에 일어난 이야기죠. 네.
그는 형들에게 배신당했습니다. 꿈이 좌절되었지요. 십삼 년간 노예와 죄수로 살았습니다. 어느 날 제가 요셉을 생각하면서 모세랑 한번 비교해봤어요. 모세는 왕궁에서 정말 기가 막힌 교육을 받았는데 요셉은 총리가 될 만한 교육을 받은 기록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이렇게 놀라운 총리의 직위에 올라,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의 삶이 백팔십 도 변해서 애굽의 왕은 가보지도 않았을 그런 왕실의 감옥에서 애굽의 보좌 왕 바로 밑에까지 아주 놀라운 고속 승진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을 여러분들은 뭐라고 부르시겠어요? 성공인가요? 아니면 회복이라 부르시겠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상황을 납득이라고 부르고 싶어요. 아마 이 요셉이 총리가 되는 순간 자기가 어렸을 때 그, 그, 그 꿨던 이상한 꿈, 형들이 다 자기한테 절하고 심지어는 해와 달도 아버지 어머니도 자기한테 절할 것에 대한 그 꿈이 납득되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팔려왔던 이유도 납득이 되었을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이 이 보디발의 아내를 아주 정직하게 하다가 오히려 억울하게 당해서 감옥에 갇혔었던 그 자기의 인생의 슬픔이 아마 납득이 되었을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도 예수님 믿고 예수님이 우리 도와주실 거 알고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생활하고 섬기고 사랑했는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혹여나 아직도 납득이 되지 않는 그런 삶의 영역은 혹여나 안 계신지. 저는 있어요. <laughs> 근데 제가 이 요셉의 삶을 보면서 야, 이게 납득되는 인생이구나. 자기의 모든 지난날의 실패와 좌절과 어려움이 납득이 되는 인생. 야, 이거 참 부럽다. 이거 소망된다. 주님, 저도 제 인생이 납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런 큰 은혜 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소망하시면 아멘으로 한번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납득되는 인생, 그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납득이 되는 인생뿐만 아니라 가만히 보니까 이 요셉의 인생은 참 놀라운 성공가도를 거두는 것 같았지만 이 사람의 인생 가운데 자신이 더욱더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영향력을 키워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마 형들한테 배신당하지 않았으면 칠십 인 정도의 가족들을 관리하는 아마 그 가장 역할을 하는 게 그의 영향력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둥지를 흔드셔서 그 칠십 명의 영향력에서 빼내셔가지고 애굽으로 보내셨어요. 애굽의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는 아마 몇백 명, 아니 뭐 여러 가지 정치적인 영향도 아마 끼치는 위치까지도 갔을지도 모르겠어요. 굉장히 그 영향력이 커졌어요. 그렇죠? 그런데 보디발의 그 놀라운 영향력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뽑아내셔서 이제는 만인들을 향한 이 칠 년간 가뭄으로 말미암아 사방각지에서 살고자 쌀 좀 팔아달라고 밀 좀 팔아달라고 오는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그 영향력을 소유하게 되었다. 요셉의 고난은 뭐예요? 그의 영향력을 키우는 자양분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고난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싫어서? 여러분들이 잘못해서? 여러분들이 부족해서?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을 주시는 이유는 어떻게 하시려고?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빼내시고자, 어떻게? 더 크게 쓰고자, 여러분들의 영향력을 키워주시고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의 인생을 또 가만히 보니까요, 이 영향력인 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은 우리의 계획대로 인생을 어떻게 하면 만들어 보려고 애쓰고 수고하다가 넘어질 때가 참 많아요. 하나님의 주신 꿈이다 그러는데 가끔가다 내 꿈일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요셉의 인생을 가만히 보니까요, 요셉은 그 어렸을 때 받은 그 꿈조차도 자기의 꿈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었어요. 요셉의 인생은 자신의 꿈을 이룬 성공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 자기의 인생을 통해서 이루어진 놀라운 축복의 역사였다라는 것을 요셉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이 있는 줄 알아요? 우리가 우리의 꿈을 내 계획대로 내 능력대로 어떻게 해보고자 하다가 쓰러질 때 아파요. <laughs> 그런데 저는 요셉을 보면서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 내 인생을 통해서 좀 펼쳐졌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인생, 그 인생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요셉은 과연 어떻게 이런 삶을 살할 수 있었을까요? 그의 영향력이 커지는 인생, 자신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인생, 자신의 한을 한풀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어려움을 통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의 곤경과 한과 어려움과 상처를 풀어주는 하나님의 통로가 되는 인생이 되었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오늘 주는 도전이 참으로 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를 어떻게 다루셨길래 그 인생이 이런 축복을 받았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 안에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신 것일까요? 우리 요셉의 인생의 삼 단계를 같이 함께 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하루하루 삼 일 부흥회를 해야 되는 주제인데 제가 요셉의 인생을 축약해서 같이 함께 좀 나누기 원해요. 이 요셉의 인생은 옷과 관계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요셉 하면 무슨 옷 생각나세요? 채색 옷 생각나죠? 오늘 본문 가운데 무슨 옷 나왔어요? 잘 기억 안 나시죠? <laughs> 세마포 옷 나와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옷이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는데 보디발의 집에 있었을 때 겉옷을 입고 있었는데 아마 그것은 가정 총무가 입는 옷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옷이 벗겨지는 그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요셉의 인생은 크게 세 가지 옷으로 좀 대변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먼저 한번 채색 옷 한번 우리 함께 살펴봐요. 이 채색 옷은요, 사실은 사랑의 징, 사랑의 징표인 것 같은데 가만히 보면 편애의 아픔이죠. 이 야곱의 인생이 어땠어요? 야곱이 사실은 집안에서 아버지 이삭에게, 이삭에게 사랑받지 못했어요. 그렇죠? 야곱은 누구만 사랑했어요? 형 붉은, 붉었던 형 에서만을 사랑했죠. 그렇죠? 그래서 그 자기가 받지 못한 아버지의 사랑에 아마 야곱은 굉장히 굶주렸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마 내가 받지 못한 갈급한 이 사랑을 내가 어떻게 보상받을 수 있을까? 아마 야곱은 또 내가 그 받은 분노, 우리 아버지는 왜 이삭만 사랑하고, 아, 이삭 아버지는 왜 에서만 사랑하고 나 야곱은 사랑하지 않아? 나는 그 분노를 어떻게 풀었을까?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이 야곱이 안타깝게도 자기의 이 받은 모든 그 사랑에 대한 결핍에 대한 분노는 형들한테 다 쏟아붓고, 그렇죠? 자기가 받고 싶은 사랑, 내가 받았어야 되는 그 사랑을 누구한테 준 거예요?
요셉 한 사람에게 주었어요. 채색 옷은 아주 이쁜 옷이기도 한데요. 사실은 이건 좀 그 성경의 번역을 가만히 살펴보면 긴 팔, 긴 옷이랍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일하지 않는 옷이에요. 일하는 사람들이 입지 않는 주인들만 입는 옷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형들은 다 무슨 옷을 입었겠어요? 단순히 채색 옷을 안 입었다는 게 아니라 그거는 일할 때 입는 옷을 입었던 거예요. 형들은 양치기 할 때 입은 옷. 그런데 채색 옷을 입고 긴 팔과 긴 다 긴 치마 같은 옷을 입고 돌아다니는 야, 그, 그 갑자기 요셉은 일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근데 일 하나 했어요. 무슨 일 했게요? 감시했죠. 고자질했죠. <laughs> 그렇죠? 근데 이것도 가만히 보니까 요셉도 희생자예요. 왜? 아버지 사랑을 계속 붙잡고 있어야 되니까. 편애가 자기가 사랑받는 건 좋은데 자기가 감당할 사랑은 못 돼. 그러면 눈치를 봐. 누구를? 아버지 눈치를 봐. 아버지가 뭘 좋아하나. 형들 감시하는 거 좋아해. <laughs> 그 재산 관리를 해야 되는데 형들은 일 시키는 거 아버지가 되게 좋아해. 그러면 아주 민감한 이 <laughs> 요셉은 뭐 했겠어요? 아버지의 사랑을 계속해서 독차지하기 위해서 어쩌면 형들을 계속 감시하고 어, 형들을 고자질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온 가족의 비극이었죠. 형들은 형들대로 저 요셉만 없으면 혹여나 아버지의 사랑이 나에게 올 수 있지 않을까 아마라는 그런 마음으로 살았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기회가 오자 저, 채, 저 요셉만 없애면 우리 가정이 좋아질 거야. 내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팔아버려, 팔아버렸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죠? 이 채색 옷은 우리 원가족, 우리의 원래 가족에게서 오는 아픔과 상처입니다. 예수를 믿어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결핍된 것을 다른 데서 보상받고자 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교회에서도 담임 목사님의 사랑을 내가 좀 더 받아야 되겠다 <laughs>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 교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들 마음 가운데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목장 생활을 하다 보면 목자가 저 사람만 사랑하는 것 같은데 아주 민감하고 예민하신 분들이 여기에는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제가 보기에는 없어요. 그런데 이 채색 옷이 해결이 안 돼가지고 이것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차라리 요셉처럼 형들에 의해서 벗겨졌으면 모르겠는데 이게 벗겨지지 않아가지고 내가 나이가 아무리 들어도 내가 사회생활에 아무리 성공해도 여전히 난 뭔가 부족해요.
사랑과 인정, 비교와 자존심, 이것이 아주 얼룩져 있는 인생. 내가 인생을 왜 살아? 내가 내 한풀이를 좀 했으면 좋겠다. 내가 원래 가족에서, 어, 이 원가족이란 말은 아주 이 상당 심리학에서 유명하셨던 분이 세운 이론인데요. 내가 원래 가족에서 받았던 이런 것들이 채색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우리가 신앙생활에도 절름발이 할 때가, 우리의 믿음도 영향을 받을 때가 참 많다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고 아픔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누구예요? 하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께서 어떤 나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부족한 나, 죄인인 나, 우리 아버지에게 사랑받지 못한 나, 내 친구들한테 존중받지 못하는 나를 위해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는 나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요. 나 죄인일 때 나를 구원하고자 이 땅에 오셨고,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능력이 없어도 나를 사랑하는 아들이라 불러주셨고 딸이라 불러주셨고 나랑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자라고 그 길을 여신 분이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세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나 있는 모습 그대로, 내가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 그대로, 내가 채색 옷을 입어서가 아니라 채색 옷 가까이 가보지도 못하고 난 집에서 맨날 천덕꾸리고 우리 엄마는 맨날 나 설거지 시키고 어렸을 때 맨날 밥, 밥 시켜도 맨날 오빠 공부시키는데 넌 뒷바라지 해자, 해야지 라고 했어도 예수님은 그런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요즘 젊으신, 여기 젊은 분들이 좀 있어서 아주 참 교회가 복되고 좋아 보입니다. 요즘 한국은 뭐 엠비티아이라는 게 굉장히 <laughs> 많이 인기가 있나 봐요. 예. 그런데 엠비티아이를 이기는 것 단 한 가지 있죠, 그죠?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죽었다는 사실 하나만 붙든다라면 나의 원 가족에서 해결되지 못했던, 내가 채색을 입었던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거예요. 난 채색을 입어본 적이 없어요. 그런 분들도 그 문제가 다 해결되신 줄로, 십자가에서 다 못 박힌 줄로 믿으시는 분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요셉을 키우기 위해서 이 채색 옷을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어쩐 때는 왜 이렇게 잔인하신지 그 아픈 형들에게 배신당하는 방법으로 그것을 벗겨내셨어요. 그걸 벗겨, 벗어내지 않으면 넌 내 사랑을 더 알지 못해. 내가 너를 향한 계획을 넌 꿈꿀 수도 없어. 내가 너를 향한 위치에 너는 올라갈 수가 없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여전히 붙들고 있는 그 채색 옷을 억지로 빼앗기지 마시고요, <laughs> 여러분들 벗어던져야 돼요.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 안에서 나의 이 채색 옷은 이제 더 이상 없노라 고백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이 가정총무의 옷이에요. 이거는 엄한 데 가가지고 생존의 문제였잖아요. 그렇죠? 성실성의 문제였잖아요. 이거는 능력의 문제였잖아요. 이거는 자기가 얻어낸 거예요. 성취한 거예요. 그냥 노예로 팔려온 사람이, 주목받지 못했던 사람이 보디발 집안에, 여러분 시위대장하면 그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로 따지면 누가 될 그 경호처장, 그렇죠? 경호처장, 그 대통령을 아주 옆에서 지키는 가장 높은 사람의 뭐 장군의, 아주 큰 장군의 별 원수의 집안인 셈이잖아요. 거기서 총무가 됐다라는 사실은 와, 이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렇죠? 믿기지 않는 일이에요. 이것도 믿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왔어요. 내가 우리 집안에서는 천덕꾸러기여서, 그 천덕꾸러기여도 내가 친구들한테 인정받는 사람이에요. 집안에서 나를 몰라줘서 그렇지 나는 사회생활 열심히 했어요. 성실한 걸로 따지면 나를 이길 수 없을걸요? 목사님, 내가 어떤 고생을 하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온 줄 아세요? 내가 생존해왔고 버텨왔고 여기까지 걸어왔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도 벗겨내시더라고요. 왜? 거기는 너가 있을 곳이 아니야. 거기서 자족해 있지 마. 최선의 반대말은 뭐라고요? 차선이라죠. 자기의 능력으로 얻어낸 것이 너무나도 소중하지만 하나님, 어떤 때는 하나님 보시기에는 거기는 너가 있을 자리가 아니야. 너의 인생은 너의 능력으로만 살아가는 인생에 멈춰서는 안 돼. 나의 성실성을 넘어서는, 나의 능력을 넘어서는, 나의 노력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힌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니? 그런데 우리는 거기에 만족하고 자족하고 거기서 인정받고 싶고 성공을 계속하고 싶은데 하나님 또 잔인하세요. <laughs> 그죠? 억울하게 어, 나 정말 성실히 살아왔는데 그 친구 녀석이 내가 꿈도 못 꿨던 일을 가지고 어떻게 그런 일을 나한테 할 수 있었는지 너무 억울해요. 너무 억울해요. 생각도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요. 그렇죠? 우리 인생 가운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죠. 친구를 원망하기도 하죠. 뭐 온갖 사람들을 다 블레임을 걸기도 하지만 우리 마음 가운데 물어봐야 될 질문은 뭐냐면, 내, 내 능력으로는 여기까지 살아왔어. 그런데 혹시 하나님께서는 내 능력으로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붙잡힌 내 삶의 스케일이 아닌 하나님의 스케일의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시지는 않는지, 그래서 이 보디발에서 얻은 가정총무의 옷을 억울하게 하나님은 벗겨내셨는지도 모르겠어요. 그 억울하게 벗겨진 옷을 사실 제가 세 단계만 얘기했지만 오늘 한 단계 옷이 하나 더 있었죠. 이 죄수의 옷, 그렇죠? 보디발이 사실은 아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았던 것 같아요. 보디발 정도면 자기네 집안에서 쫓겨내거나 죽이거나 자기네 집에 있는 감옥에 갇혀도 되는데 요셉을 아내의 이 <laughs> 거기서 벗어나서 왕의 감옥에 넣는 거거든요. 그래서 누구를 만났어요? 술 맡은 관원장 기미, 기미상궁. <laughs> 왜냐면 왕 옆에서 이 음식이 독이 있는지 없는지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이 가장 먼저 먹어보는 사람, 술을 먼저 마셔보는 사람, 이게 독, 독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가장 신뢰하고 가장 측근이고 가장 믿을 만한 사람, 뭔가 오해가 있어서 감옥에 떨어져 있지만 하나님이 보디발 집안에서 끌어내지 않았다라면, 저는 보디발의 정치적인 입장과 그 술 맡은 관원장의 정치적 입장은 잘 몰라요. 근데 보디발은 여전히 잘 나가고 있어서 감옥에 갇혔으니까 반대파였을 것 같아. 야곱이 아 요셉이 보디발 집안에서 아무리 잘 나가 승승장구하고 있을지라도 보디발이 요셉을 술 맡은 관원장에게 소개시켜주지 않았을 것 같아. 소개시켜줬더라도 뭐 그런 놈이 있겠거니 했을 것 같아. 내가 왜 보디발 너의 사람을 쓰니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술 맡은 관원장의 오해를 받아서 감옥에 갇혀버렸어요. 살아날지 죽을지 방법을 알지 못해. 그런데 웬 노예 한 사람이 지도, 지도 죄수인데 와가지고 꿈을 꿨다니까 그 꿈을 풀어줘.
뭐예요? 승진의 고속도로를 탄 거예요. 감옥에 갇힌 것이 아니라, 감옥에 갇히지 않았으면, 왕궁의 감옥에 저 지하 토굴에 갇히지 않았으면 만나지 못할, 영향을 끼치지 못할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그로부터 이 년이 또 지나서 <laughs> 만나게 됐지만, 왕이 꿈을 꾸었을 때 이 술 맡은 관원장이, 아, 그때 감옥에 있었을 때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지, 그 사람 한번 불러다가 한번 해몽을 한번 시켜봅시다. 점점 초라해지잖아요. 채색 옷 아주 휘황찬란했겠죠. 그렇죠? 가정총무의 옷 그것보다 못했을지라도 내가 얻어낸 거니까 굉장히 당당한 거였죠. 그런데 억울하게 이 죄의 옷은 초라해도 이런 초라한 옷이 없고, 창피해도 이런 창피한 옷이 없고, 그 당시에 굴들은 다 지하에 있었기 때문에 토굴에서 보이지도 않을 만한 그, 그 옷을 입고 있었으니 얼마나 신세가 참으로 한탄스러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런데 누가 알았을까요? 요셉이 알았을까요? 이게 총리가 되는 직방으로 <laughs> 올라가는 지름길이었다는 사실을. 그죠? 그때 아마 요셉은 그랬을 거예요. 내 능력으로는 갈 수 없는 곳, 나는 떨어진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시는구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스케일의 삶을 살게 해주시는, 내 능력을 넘어서는, 내가 내 가정총매 옷을 벗지, 않, 벗지 않고는 성실히 살아야죠. 그, 그렇게 한다, 능력대로 살아야죠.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을 넘어서는 무엇인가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서는 그 억울함을 여러분들이 이겨내지 못하면 갈 수 없는 곳이 총리의 그 자리라는 것을 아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 요셉은 삶은 참으로 총리가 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놀라운 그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요셉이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이 참 영어로 표현하면 full of, 가득 찼어요. 억울한 일로, 아픈 일로, 상처로, 내가 숨기고 싶은 일로, 나의 무능력이 드러나고 이거 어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날마다 순간마다 우리에게 그런 일이 얼마나 참으로 많습니까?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 한번 저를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계획이 있으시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계획하신 곳으로 나를 이끄신다. 아멘. 우리 상처, 우리의 아픔, 우리의 결핍, 우리의 힘으로 그걸 어거지로 만들어내려고 하기보다 우리 채색 옷을 벗어던지고 가정총무의 옷을 벗어던지고 하나님께서 입혀주시는 세마포 옷을 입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은 교회 살다 보면 내 인생에 잘 나갈 때도 다 우리 교인들이 알고, 내가 힘들 때도 우리 교인들이 알고, 어떤 때는 교회를 떠나서 혼자 숨고 싶은 그런 아픔도 있고, 이 교회는 내가 도망갈 곳이 없어. 맨날 목장으로 모이신대. 목장 하래, 막 밥 먹이래, 막 나누래. 그런데 여러분, 그 목장에서 여러분들의 채색 옷이 벗겨지고 가정총무의 옷이 벗겨지고 그 창피스러운 죄수 옷을 입고 있는 현재 현실일지라도 언젠간 저 형제 자매에 세마포 옷을 입히시리라 라는 그 믿음으로 함께 살아가심으로 내 한을 풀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 꿈을 이루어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 아픔을 통해 다른 사람의 한이 풀리는 인생, 그런 인생, 쓰임받는 인생, 세마포 옷 입은 인생 다 같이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